쩡스의 줄넘기 방과후 수업 공개 수업에 참석했습니다. 엄마와 함께 줄넘기 하는 시간이 있더라고요. 하나, 둘, 셋, 넷 하면 뛰어야 되는데 왼손으로 돌리고 있더라고요. 오른손으로 돌렸었어야 하거든요. 옷 때문에 그래. 치마 입어서.
나 줄넘기 잘해.
잘하쥬, 그렇쥬.
네 번 줄넘기를 먼저 돌리고 그 다음 사람이 들어가서 네 번 뛰는 겁니다. 그 다음은 두 번, 그 다음은 한 번. 아니, 왼손 아니고 오른손이라고요. 학교에 있던 슬리퍼가 너무 크고 무거웠어요. <laughs> 우리 쩡스가 서운해할까봐 공개 수업에 가긴 했는데 가길 잘한 것 같더라고요. 두 사람이 한 줄넘기로 이렇게도 쓸 수 있구나라는 걸 배워와서 뿌듯했습니다. 가끔씩 은정이랑 줄넘기 할 때 함께 해봐야겠다라는 생각도 했고, 그다음에 우리는 또 작은 쩡스가 있잖아요. 어, 둘이서 같이 이거를 알려줘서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어요. 네 자리에 있어라. <laughs> 사투리가 심한 엄마인데 사투리는, 어, 도저히 고쳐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사투리는 영원히 함께하는 걸로. 우리 은정이 몸치거든요. 그런데 저를 지금 답답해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? 이제 마지막 연습이에요.
구독 눌러주세요. 앙!